안녕하세요, 별밤쌤입니다. 선생님들 이제 모두 졸업 준비 마치시고 졸업증서, 수료증서, 그리고 아이들마다 특별한 상장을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보통 이런 종이 상장 케이스에 아이들 상장이나 졸업증서를 전달하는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특별한 종이 상장 가지고 왔는데요. 일반 케이스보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하지만 그냥 사이즈만 큰 게 아니에요. 이 안쪽에는 짠! 안쪽에 입체감을 줘서 짧은 멘트도 작성할 수 있고요. 이 안쪽을 카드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장이나 졸업증서도 안쪽 면에 꽂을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요. 아이들한테도 상장이나 졸업증서는 굉장히 소중해요. 이런 거는 아이들도 부모님도 소중히 간직하는데 선생님 카드 같은 경우에는 잘 버려지기도 하거든요. 저는 이런 점이 너무 안타까워서 만든 작품인데요. 정말 버릴 수 없을 만큼 소중한, 그리고 졸업증서가 같이 들어있어서 절대 버릴 수 없는 선생님의 선물 바로 만들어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재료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상장 넣을 때 쓰는 상장 케이스예요. 종이 상장 케이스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자는 오늘 필수예요. 이런 쇠자보다는 투명색으로 된 안에 줄이 있는 자를 준비해 주시면 조금 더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칼, 오늘 머메이드지를 사용할 거라서 목공풀이 필요해요. 일반 딱풀은 조금 잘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 그렸다가 다시 지울 거라서 샤프 필수입니다. 그리고 메인 재료, 머메이드지 검정색, 그리고 요거는 흰색 머메이드지 준비해주세요. 자, 먼저 쉬운 거부터 해볼게요. 겉에 케이스인데요. 머메이드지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종이 상자 케이스를 대고 이 방향입니다. 반으로 접어서 그대로 대고요. 요 면을 잘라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겉에 케이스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흰색 머메이드지 차례예요. 속지를 만들 건데요. 이 흰색 머메이드지를 옆으로 길게 놓고 상장 케이스를 다시 한번 사용을 할 거예요. 모서리에 맞추고 이 부분은 사용이 될 거라서 나머지 옆쪽을 잘라주세요. 끝을 잘 맞춰서 잘라주셔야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자르고 남은 부분이에요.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잘 맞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부분을 줄을 하나 그어줄 거예요. 상장 케이스를 대고 이 부분에 줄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 좁게 남은 부분을 4.4, 4.4, 4.4 이렇게 4.4, 4.4, 4.4가 되도록 잘라줄 거예요. 자, 이렇게 4.4, 4.4, 4.4 그리셨다면 요 남는 부분이 있어요. 남는 부분은 가볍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 가로줄을 만들어줄 건데요. 우리가 5칸 글자를 만들 거기 때문에 5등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센치를 재어보니까 6.3, 6.3, 6.3, 6.2, 6.2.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어려운 거 많이 지나갔어요. 이제 겹쳐지는 네모들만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지금부터 잘 보셔야 돼요. 4, 4.4, 4.4의 첫 번째 네모에 두 번째 줄, 여기에 네모가 하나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글자 써지는 칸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칸이 생성이 될 건데 여기가 2.2cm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를 대고 이 부분을 그려줄 거예요. 2.2cm 맞춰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선을 다 그으셨다면 필요 없는 부분들은 깨끗하게 지워줄게요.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제 칼로 잘라볼 차례인데요. 자르는 선은 표시를 해드릴게요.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가로선들만 딱 요 부분만 칼질을 하시면 됩니다. 자, 칼질까지 마치셨다면 이제 접어만 주시면 대부분 완성이 됩니다. 먼저 앞에서부터 둘, 세 번째 제일 위에 있는 칸이죠? 요 칸부터 접어볼 건데요. 앞에 있는 선들은 앞으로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선이 보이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부분은 앞으로 나오도록, 다른 부분이 같이 접히면 지저분해지니까 딱 이 부분만 접힐 수 있도록 주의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 접지 않은 세로 선들은 안쪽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접으실 때 자를 대고 꺾어주세요. 선에 자를 대고 뒤에서 밀어주시면 자, 이 접힌 선들을 그대로 꾹 눌러서 자, 계단 모양이 완성되었어요. 여기서 끝은 아니고요. 이 맨 앞쪽 이 부분만 접어주실 거예요. 나머지 연필선들은 깨끗하게 지워주세요. 이제는 겉에 종이와 안쪽 종이를 하나로 합쳐줄 건데요. 그대로 펼치신 다음에 여기 길게 4.4cm 접어놓은 이 부분을 앞에서 풀칠을 해주세요. 딱풀로 하기에는 이 머메이드지가 너무 튼튼해가지고 금방 떨어지고 잘 붙지 않으니까 목공풀 사용해주세요. 이 가운데 선에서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기 아무것도 없는 이 부분을 이 뒷장에다가 붙여줄 건데요. 입체적으로 뜨는 부분들을 풀이 붙으면 움직여지지 않으니까 주의해서 풀을 발라주세요. 잘 뿌려주셨다면 붙이실 때 이 끝과 끝을 잘 마주할 수 있도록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말려주시면 됩니다. 풀이 완전하게 말랐다면 이 안쪽을 꾸며줄 거예요. 저는 합성도안을 이용한 아이 사진과 함께 글자 카드를 만들어 왔는데요. 글자 카드는 이 옆면에 한 칸씩 붙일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나머지 부분은 선생님들께서 편지를 간단하게 쓰시거나 아니면 다른 졸업식과 관련된 그림 자료들을 붙여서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목공풀을 쓰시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앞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시죠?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장을 꽂아줄 건데요. 물론 붙여도 상관없지만 칼집을 내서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어떠셨나요? 아이들에게 선물해주기 괜찮았나요? 다소 손이 많이 가지만 이 바쁜 시기에 아이들에게 정성 조금만 더해준다면 아이들도 평생 간직할 수 있는 소중한 선물이 될 거예요. 그리고 편지로 선생님 마음까지 더할 수 있으니까 진짜 버릴 수 없겠죠? 오늘 이렇게 입체감 넘치는 예쁜 졸업증서 상장 케이스 만들기 해봤는데요. 혹시 어려우신 점이 있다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꼭꼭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만들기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